코스트코 15년차 단골 아저씨가 알려주는 잘 샀다 칭찬받은 템 빠르게 소개할게요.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하고 우리 가족 행운을 받아가세요. 1. 아보카도 오일 1리터 20,990원. 요즘 시중 아보카도 오일 80%가 가짜라는 얘기 들으셨죠? 코스트코에서 파는 이 제품은 멕시코산 100% 퓨어 등급 믿고 써도 됩니다. 정제된 오일이라 불순물이 없고요. 발연점도 높아서 튀김이든 볶음이든 고온 조리할 때 아주 좋아요. 건강 생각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2. 미니 초코 와퍼콘 13,590원. 이건 코스트코에서만 살 수 있는 월드콘 콩다리 전설템이에요. 크기는 작지만 바삭한 콘에 진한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딱 한 입 먹으면 멈출 수가 없어요. 눅눅함 없이 바삭하고 달달한 게 커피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. 주변에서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이거 어디서 샀냐 꼭 물어보는 템입니다. 아이스크림 올려서 먹으면 진짜 디저트 카페 부럽지 않아요. 3. 스트링치즈 48개 1.36kg 19,390원. 이거요. 48개나 들어있어서 한번 사두면 진짜 오래 먹어요. 애들 간식으로도 좋고 혼술할 때 술안주로도 최고. 냉장고에서 하나 꺼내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지만 전자레인지용 접시에 살짝 올려서 20초 돌려보세요. 치즈가 쭉쭉 늘어나면서 오이게 진짜 별미입니다. 리뷰하는 아저씨 구독 좋아요.